음. 파이팅. 네. 힘싸움 타이밍. 미리 좀 빠져야겠다, 나도.
오, 사, 삼, 이, 일.
천상의 보호막 일달.
파이팅.
일, 이 페이지 때 그냥 다 빼도 돼요. 침묵이 이런 거. 어. 한 패 가면 이렇게 딱히 먹을 일이 없을 거라.
산성. 산... 거미줄 칼날.
나와줘, 거기.
나이스.
냉동 회오리.
하세요. 잘했어, 잘했어.
파도.
피하세요.
헌신적인 수호자 일달.
피감는 비단. 피감는 비단.
백화 받아.
액화. 피감는 비단. 피감는 비단. 산성. 비단 무덤. 피감는 비단. 거미줄 칼날. 거미줄 칼날.
칼날. 이번 맨들 화이팅.
냉동 회오리.
위치 봐요.
파도.
천상의 보호막 일달.
일, 이 조심해야 돼, 솔직히. 바로 칼날.
액화.
양조소. 시드님 힐 주세요.
비단 무덤. 산성. 산성. 거미줄 칼날.
칼날. 마지막 점프네. 가자.
거미줄 칼날. 냉동 회오리.
조심해요. 밟고. 파도 봐야 돼.
앞에서 오는 파도.
단계 전환. 산성. 힘싸움. 오. 산성. 사. 삼. 산성. 이. 일. 산성.
파도 봐요.
산성.
파도.
산성. 산성.
파도.
보호의 축복 인딸.
파도.
오. 피 감는 비단. 삼. 피 감는 비단. 일. 피 감는 비단.
대비.
피 감는 비단.
파도 와요. 파도.
피 감는 비단. 피 감는 비단.
파도 또, 또 와요.
끝까지 피해요. 끝까지. 한 번 더 올 거야.
피 감는 비단. 피 감는 비단.
파도.
힘싸움. 단계 전환.
좀만 더 때려.
해야 돼. 비.
좀만 더 때려.
비단.
좋아요. 바로 앞에서 나온다. 조심해.
암흑돌풍.
내가 일 차단 봤어요.
보주. 이거 받고.
자, 이 차단.
양쪽에서 와요, 보주.
삼 차단.
삼 번, 거기 사 번.
빠르게 전발줘. 차단. 일어나. 자리 봐.
삼, 이,
버프 좀 돌려줘요. 가면서. 전발 없어. 이제 죽으면 안 돼.
헌신적인 수호자 인딸.
힘싸움. 사, 배출 광선. 이, 축출. 일.
오케이. 자기 피.
배출 광선.
나옵니다.
축출. 힘싸움.
밀어봐요. 될 것 같아.
삼,
클릭.
그리고 올라가고.
갑니다. 갈게요.
부식성 송곳니. 배출 광선. 부식성 송곳니. 부식성 송곳니.
뛰어가고.
자, 우리 힘싸움 준비해.
힘싸움. 사, 삼, 이, 배출 광선. 피 감는 비단.
오케이, 됐어. 차단 보고.
한 번 더 올 거야. 생긴 거.
누를 준비해줘.
배출 광선. 힘싸움. 사,
올라가고.
갑시다.
고대 왕의 수호자 인딸.
암흑돌풍.
일 번 차단 볼게요.
자, 이 번 차단 봐야 돼. 이 번 차단.
이 번, 우리.
자, 삼 번. 삼 번.
구슬 조심. 그리고 삼 번.
자, 사 번.
이 번.
구슬 끝까지 봐. 구슬 끝까지 봐.
밀어.
자, 넘어갑시다. 됐어.
사,
각도 잘 보고. 화이팅!
이,
차분하게. 정수 천천히 먹는 것만 생각하면서 해봐요.
단계 전환.
정수 천천히 먹는 것만.
오.
자, 이물약 왔으니까 콜기 타이밍에다 터시고. 차분하게 해. 차분하게.
뻘짓만 하지 마요.
천상의 보호막 인딸.
도발 신경 좀 써주시고.
음.
감염. 포식.
됐어. 도발 형님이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턴. 거미 먹으면 안 돼. 됐어.
그리고
여왕의 구름.
자, 정수 안 먹게 조심해요. 떨어질 때.
칼날,
거미줄 칼날.
칼날 봐.
칼날부터, 칼날부터 이거.
아물.
앞에 차단. 예, 좋고. 정수 떨어졌어. 먹지 마. 자, 포탈맨들 가세요. 포탈맨들 가세요. 네모 X 봐. 넉백 조심하고. 자, 포탈 딸 준비. 아, 그, 아니, 아니, 아니. 그, 정수 먹을 준비 지금 먹어요.
갠생길 인딸.
자, 포탈 탈 준비하세요. 탈 준비야. 자, 삼, 이, 일 타세요. 앞으로 계속 달려.
아물. 심연의 반향.
야비님 좀 이따 전발줘. 정수 나오니까 옆에 서 있지 마.
거미줄.
정수 나왔어. 먹지 마. 뛰어야 돼요.
보호의 축복 인딸.
본대 위치 잡아.
시간 왜곡 인딸.
일어나, 전부 일어나. 네.
감염.
자, 생존기 다 줘야 돼.
이번에 수호 줘야 돼.
포식.
냄도 빼주고. 턴. 쫄 잡아. 할 수 있어. 요번에 우리 정수 타이밍만 잘 봐.
거미줄 칼날.
칼날 피하고.
여왕의 구름. 아물.
이물약 먹으면 되고.
군주의 규탄.
차분하게. 규탄 나가요. 제집 올려. 대마지 올리고. 갠생기 올려야 돼. 자, 죽을 것 같으면 치무석.
군주의 족쇄.
죽을 것 같으면 치무석.
거미줄 칼날.
빠르게 마무리. 칼날 피해. 이거 진짜 맞지 마. 자, 정수 타이밍 알, 알려줄 테니까 먹지 마요. 정수 떨어져서 안 먹게 조심해. 맨 앞에 있는 거 양조 거니까 먹지 마. 자, 냄드 뒤로 차분하게. 자, 정수 이제 위치 확인하고 포탈 위치. 포탈 가, 포탈 가. 정수 먹기 칠 초 전. 정수 먹기 칠 초 전. 자, 구슬 피하면서, 구슬 피하면서. 자, 정수 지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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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먹으면 돼.
먹어. 자, 오숙 준비하시고 포탈 앞으로 모여요.
고수만 피해, 고수만 피해.
자, 삼, 이, 일, 타. 자, 갠생기 다 올려.
아물. 심연의 반향.
치물석 다 먹어. 구슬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거미줄 칼날.
정수 떨어진 거 먹지 마.
먹어, 먹지 마요.
정수 먹지 마요.
천상의 보호막 인딸.
가자, 가자, 가자. 땡 가자.
나한테 외생기 있는 거 다 줘봐. 외생기 있는 거 다 줘.
또 주세요. 생 또 줘.
외생기 있는 거 다 줘.
포식.
그래서 이거 쫄만 안 먹으면 돼. 냄도 빼주고. 턴. 그렇지. 쫄만 잡어.
이거 쳐야 돼. 쫄 잡아야 돼. 쫄 잡아야 돼.
야, 쫄만 잡아. 차분하게. 쫄만 잡아. 쫄만 잡아.
거미줄 칼날.
칼날 맞고 죽지 마.
칼날 피하고, 칼날 피하고, 칼날 피하고.
야, 규탄 나가세요. 규탄 나가. 규탄 멀리 나가.
네임드 밀면 돼. 그냥 네임드 밀어. 그탄만 나가고.
갠생길 인딸.
가자, 씨.
군주의 규탄.
나가.
있는 거 다 올려. 있는 거 다 올려.
생존기 다 올려요. 터진다, 한번. 한번 터진다. 다 올려. 잡았다.
거미줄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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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야, 씨, 잡는다.
어우, 씨.
<laughs>
어우, 씨.
예, 잡았다.
아우, 씨.
아, 진짜 얘 너무, <laughs> 너무 힘드네. 아, 잡았다.
아우, 잡았다, 씨.